일단 저희가 팝업 진행하는 그 느낌이 어떻게 보면 해변가에 있는 작은 상점? 가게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해변가에서 우리가 뭘 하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술 마시는 사람들도 있고 해변가 앉아서. 아, 비가 계속 오네. 오늘은 이제 태국 갔다 와가지고 팝업을 출근하는 날인데 전혀 예상치 못한 비가 옵니다. 옛날에 제가 명지 이사 때도 그렇고 여기 이사 올 때도 그렇고 비가 왔었거든요. 이삿날이든 무슨 중요한 일이든 비가 오고 나면 또 좋은 일들이 계속 생길 거기 때문에 뭐 한번 출근합시다. 벌써부터 오픈하는 분들 계시네. 장난 아닙니다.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네.
<laughs> 저 지금 그거 가려고, 수올리 가려고 여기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어휴, 감사합니다.
와, 내적 친밀감이 말도 안 되는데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저 밥 먹을 때마다 봐가지고.
아, 진짜요?
예, 예. 요새 진짜 자주 올리시잖아요.
아유, 아, 네, 맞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같이 기다리다 올라가시죠.
예.
<laughs> 와우. 야, 수올리 인기가 저렇게 많나. 이렇게까지 뛰어가시네. 뭐가 있길래 저렇게까지 뛰어가시냐? 아마 오늘은 어차피 저 혼자라서 막 사람이 이렇게 많을 것 같진 않은데 내일 곽컴퍼니 사인회가 있거든요. 그래서 곽형 인스타에도 그렇고 제 인스타에도 그렇고 새벽부터 와서 줄 서신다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그렇고 오시는 분들 그렇고 혹시나 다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경호업체도 따로 불렀습니다. 너무 too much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안전에 주의 안 하는 것보다 나으니까 한번 살짝 보여드리자면 요거는 제 등신대입니다. 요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해변가 느낌 해서 만들어졌고 저희 스토어는 저 앞쪽에 있습니다. 저희 매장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희 대왕 올덕이 이번에 팝업한다고 제작한 녀석인데 귀엽게 생겼죠? 여기 테마가 바닷가에 있는 작은 상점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상점처럼 좀 꾸며놨어요. 그리고 저희가 처음 팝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디자인을 다 하고 했었는데 전문적인 느낌 안 나가지고 디자인 업체에 따로 맡겼습니다. 요거는 바닷가에 있는 작은 해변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지난번 부산 팝업 때 썼던 그 영상이 이쪽으로 또 왔습니다. 여기는 조금 더 화면이 커가지고 확실히 뭔가 색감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행운 코인 하나가 들어오는데 그걸 여기 넣어가지고 요 안에 이런 볼들이 있거든요. 요거를 뽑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키링이나 아니면 암튜브 같은 거를 하나 받을 수 있어요.
요, 내일 올 거잖아. 야, 오늘은 그냥 잠시 놀러 왔습니다.
어. 아니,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 부산에 비해서 어떤데?
뭔가 더 업그레이드 됐네?
맞지?
어?
왜냐면 이거는 지점토임.
오.
밑에 진짜 여기 보면 여기가 찐 흙이고 여기는 위 이제 지점토 해가지고 이쁘지?
어. 어, 어, 어. 아, 뭔가 덮었네. 어.
내가 봤을 때 내일 이제 우리 곽컴퍼니 모이는 것 때문에 내일 사람들이 쫙 몰리실 것 같고, 오늘은 비교적 좀 한산, 미안한데 너무 쪼물락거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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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밌네, 이거. 여기 와서 여기 이거 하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 또 지금도
아유, 감사합니다. 매출 돌려주시고.
아, 아니, 아니, 아니.
네. 저 게임기가 인기가 많네. 저기 이제 직장인분들 오셔가지고 줄 서서 하고 가신대요. 다른 분들 오시기 전에 밥 먹으러 가자.
아, 배고프다.
야, 근데 니 오니까 갑자기 손님들이 확 오시네.
오늘 또 금요일이라서 그럴 수도 있.
아, 그런가? 니랑 내랑 합이 딱 맞네.
어, 저,
놀래라. 아, 옷 하필 왜, 야, 니 이거 입고 왔냐?
어, 같이 일하니까.
아니, 뭐 맨날 이 옷 갑자기.
어, 파이브 가이즈 또 먹자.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내가 맛있는 거 많이 사줄게, 민보.
우리 옛날에
그래, 미국 가가지고.
그 뉴욕에서 파이브 가이즈 먹었던 그 기억, 그 감동 기억나나?
맞아, 맞아. 내가 먹었던 햄버거 중에 미국에서 우리가 쉑쉑이랑 다 돌았잖아.
어. 어.
그 중에 나 파이브 가이즈가 최고였다.
그러니까.
진짜. 마이 무서워.
진짜 맛있다.
20분 정도는 휴식 시간이 저희가 있기 때문에. 아,
그래서 각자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각자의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잘하네.
신혼부부 유튜버 채코제라고 합니다.
<laughs> 안 그래도 그래서 형수님이랑 형님 거랑 해가지고 이거는 저는 집에서 샤워 타올로 쓰거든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영광입니다. 네. 아, 그게 괜찮겠다.
네, 그냥 샤워하고 나서 입을 수 있는.
오, 그러네. 그래. 이거 하나 사고.
아니, 형님 진짜 제가 그냥 선물 드리고 싶어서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사줘야지.
아니, 아니, 진짜로. 그러면 제가 이거 뭐 이제 판매하려고 한 거 같잖아요.
판매하는 거 맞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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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선물 드리고 싶어서 제가.
아니, 판매하는 거 맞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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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면 이쪽 라인도 한번 보시죠, 형님.
그렇게 다 주는 거 한 개씩 다.
이쪽 라인도 좀 괜찮거든요. 아, 장난이고 형님, 진짜 제가 선물.
한도 10만 원밖에 안 돼.
<laughs>
더 터질 수도 있어 지금. 형편이 어렵다고. 알잖아. 기린이 진짜 판매 잘하네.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아, 제가
고객 맞춤 판매기나. 내가 이렇게 하면 살 거 알거든. 아, 형님 이러면 이러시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아, 형님 이러면 사는 거 알잖아.
필요가 없었는데, 아, 참. 아, 이럴 필요가 없었는데.
쓰레기 같은 거였어.
아, 오른쪽에 요거거든요.
해먹처럼 뭐야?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이게 머리, 뭐 다리 해가지고 누워서 그냥 해먹처럼 쉴 수 있는 물에서.
아, 눕혀놓고.
이거 곽형도 떠가지고.
유튜브였어?
네, 다들 그 기준을 그걸 물어보시더라고요.
오.
곽튜브 형도 떠요? 네, 이거는 VVIP인데요, 완전.
아, 그치. 와, 이걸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다 사시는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감사합니다, 형님.
와.
아, 가볍게, 아, 참, 이렇게까지 제가 생각 안 했는데.
야. 아니야. 기라.
그러면 다른 분들 연락 좀 많이 해야겠네, 내가.
그래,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 아니야, 아니야. 하나, 둘, 셋, 수올리, 화이팅!
쏘리, 화이팅!
부산에 커넥트 현대 그거 팝업 할 때 그때 와주셨어가지고, 근데 또 마침 여기까지 와주셔가지고 아마 이게 다음 주 수요일 날 올라갈 거거든요.
그때까지 이제. 네.
네, 다음 주 일요일까지 저희가 해가지고 뭐 시간은 충분합니다.
네, 수올리 3층 저희는 팝업 빨리 많이 놀러 와주십시오.
갑자기 뭔가 이런 느낌으로 아, <laughs> 갑자기 맞죠, 맞죠.
뭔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뭔가 찍고 있으니까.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 감사합니다, 형님.
예.
와, 생각보다 많이 힘드네요. 확실히 서울이랑 부산이랑 그 유동인구 자체가 너무 달라가지고 허리가 <laughs> 너무 허리를 많이 숙여가지고 지금 허리가 아픕니다. 예, 그래서 이제는 인사할 때 허리 숙이는 게 아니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내일 사인회가 어떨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예, 얼마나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실지 솔직히 예상이 안 돼요. 내일도 한번 파이팅 해보시죠. 파이팅! 헐, 미친 듯이 쏟아지는데? 팝업 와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도 말씀하시는 게 마침 팝업 한 시점에 비가 이렇게 많이 와서 괜찮냐, 손님이 좀 별로 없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오늘은 또 곽컴퍼니 사인회 때문에 많이 오실 것 같은데 혹시나 아침 일찍 와가지고 기다리신다고 비 맞으실까봐. 이쪽이죠.
네.
우와, 안녕하세요. 티는 지금 팔리고 있나요?
네, 잘 팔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곽컴퍼니 이번에 팬사인회 한다고 티셔츠를 하나 냈어요. 곽컴퍼니 굿즈라 해야 되나? 우와, 줄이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놀러 하시면 됩니다. 저 앞쪽으로 쭉. 그러니까요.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겐지님 괜찮으십니까? 아, 뭔데? 설마 옷임? 오, 아, 우와, 야, 게임임?
닌텐도.
스위치? 스위치 2? 야, 이거 네 민고한테 들었지? 맞지?
<laughs> 근데 나 스위치 또 언제 사고, 뭐, 언제 샀어요?
어. 우와, 오, thank you.
사고 싶었어요?
내가 이거랑 마리오 카트 생각했었는데,
근데 고민하다가 마리오 카트는 이제 혼자 하기 좀 재미없는 게임이어가지고 보통 혼자 하니까 이걸로. 왜요?
아니, 되나요? 용납이 되시나요, 지금? 혼자 한다고?
왜요? 아니, 항상 혼자 아니 차 안에서 이제 심심할 때 할 거니까 이걸로.
같이 할 수도 있지, 야, 누구랑. 고맙다.
근데 피니시.
야, 이건 진짜 인정이다.
진짜?
야, 잘 쓸게. Thank you.
오케이.
야, 너무 많으셔.
아니 밑에 우리 막 사러 돌아다니는데 엄청 많으시.
아침에, 요 주변에 숙소 전부 다 매진.
진짜로? 아니 오빠 때문 아니겠지.
그러니까 뭐, 금요일 주말이라서 그렇긴 한데, 근데 부산에서 올라오셔가지고, 여기서 주무시고, 오늘 새벽 5시부터.
<laughs> 오빠 때문 아니겠지. 아 그치 그치. 에?
그러니까 웨이팅 해가지고, 7시에 줄 선 분이 18등인가?
에?
그러니까.
진짜 오픈런 다 뛰어오셨어. 아, 영상 보여줄까?
응. 아, 진짜로?
와, 난 이렇게까지 오실 줄 몰랐어. 일단 지금 뭐 좀 괜찮아 보이거든?
아니, 안 괜찮아 보여.
근데 뒤에 우르르르 장난 아니지?
안 괜찮아 보여.
진짜 많이 오셨어. 장난 아니지?
진짜로?
나 잘못 본 줄 알았다. 아, 정말 곽컴퍼니 많이 사랑해 주시구나, 사람들이. 야.
그럼 저분 대기표를 받고 가신 거예요?
이미 100번까지 끊겼고.
아.
아이, 진짜로? 뭔데 뭐 오늘, 아니 원래 팝업하면 선물 사주는 거예요?
아니, 그래도
그렇다던데.
아, 진짜로?
축하하는 거니까 또.
<gasps> 와우.
뭐,
저랑 커플이에요.
아, 진짜로?
응.
나도 있어.
이거 괜찮나? 내가 받아도 되나?
이제 네가 가져가라.
아, <laughs> 야, 무슨 얘네 오늘 바로 쓸까 지금?
야, 이
응.
오!
딱 뭔가 오빠한테
너 향 좋아한다 이거.
수올리 팝업하게 된 한마디.
한마디? 수올리 더 크게 번창해가지고 대한민국 1등 물놀이용품 기업 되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나보다 더 좋은 수올리 파이팅.
야, 경쟁사 얘기하면 어떡해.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뭐하냐?
어디습니까? 저희 수올리 팝업하게 됐는데 한마디 혹시 부탁드릴게요.
네, 더현대 팝업하다. 수올리가 운 좋게 더현대에서 팝업하게 됐지만, 네, 이번 기회를 계속 살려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제가 응원 많이 하고 또 곽튜브 많이 팔렸다고 하는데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역대급이었어요 진짜로.
이제 팬분들 만나는 자리인데 좀 많이 긴장되네요. 네, 팬사인회를 한다고 까불어가지고 사실은 제가 더현대 그냥 간다고만 했는데 어느샌가 곽컴퍼니 팬사인회로 이름이 바뀌어서 올라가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자, 가봅시다 형님.
네. 그래서 저도 몰랐는데 어느샌가 선착순 100명이 들어가 있고 프로그램화가 돼 있더라고요.
<laughs> 아, 근데 진짜로 지금 난리 났어요.
예, 좀 많이 놀랍습니다.
형님 오는데 전부 다 곽튜브, 곽튜브, 튜브, 곽튜브, 곽튜브, 곽튜브.
곽튜브, 곽튜브.
갑시다. 갑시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 아까 염색하고 왔어요.
오, 아 맞네. 아까 노란색이었잖아요.
아, 진짜요?
아, 어. 아, 다 한 분 한 분 다 기억하잖아. 나한테 DM 주셨던 분.
여기에요? 이 정도라고요?
그러니까요.
이 줄이 그 수올리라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로? 이 줄이?
예.
순서대로 착석해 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야, 이 정도 왜 키워? 어떡하냐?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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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뛰는 건 아니에요.
이를 왜 키웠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몰라가지고 사인 빨리 해드리고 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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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리 질러.
와! 아유, 감사합니다. 또 도와주셔가지고.
야, 아니, 수올리 인기가 어마어마하네.
아, 예. 다 형님 인기죠.
와, 더현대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본다.
아, 진짜요?
수올리가 이 정도라고?
다 형님 덕분입니다. 아, 또 뵙겠네요.
수올리가 언제 글로벌화 됐냐?
네.
야, 기라.
네, 형님.
능력이 왜 일을 너무 크게 벌린 거 아닌가?
저도 그 생각 안 했어요. 오늘 아침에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난 죄송하더라, 이렇게 많이 오면.
네, 또 근데 뭐 저희 곽컴퍼니 다 같이 뭉쳤으니까 이렇게 오지, 아니었으면 절대 이렇게 안 오죠.
그러니까. 내 혼자 했을 땐 이 정도가 아니었어.
아, 진짜요? 근데 4명 시너지가 근데 좀 많이 크긴 하네요.
그러니까 지금 와볼 때 했었는데 이 정도로 많이 몰리진 않아.
아, 진짜요?
역대급이다. 나는 홍보가 너무 부족할까봐 한 번 더 올릴까 했거든.
아, 그래요?
민 씨였나?
맞아요.
야, 이름까지 기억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기억해.
와. 근데 저희 아까 뵀었죠?
네.
맞죠?
새벽부터 와가지고.
아, 몇 시 오셨어요?
8시 반이요. 8시 반. 와.
밥 드셨어요?
네.
밥 먹었어요. 다행히 자리가 딱 나가지고. 감사합니다.
그거 진짜 지하철에서 보다 약간.
감사합니다.
저 진짜 팬인데.
감사합니다.
이거 별거 아닌데 오빠 좋아하는 걸로 제가 만들어.
어휴, 너무 잘 만들었다.
오빠 더 좋아하는 것들.
감사합니다. 귀엽다. 우와.
잘 안 하는데. 아, 네네.
심장 떨려. 아, 진짜요?
생각보다 되게 귀여우시네요.
아,
실제로 보니까.
저도 지방 때 수학 졸업이어서.
아, 진짜요?
되게 많이 가가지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퐁퐁프린. 퐁퐁프린이 뭐지? 전
통통한 캐릭터 아니에요?
네.
맞죠?
한리오 친구.
네.
아, 1위 뭐예요?
어린애들 거짓말 못하니까.
김연이요.
연.
아, 진짜요? 아, 완전.
아, 진짜요?
아, 뭐야, 이건 뭐야?
만들어 오셨어요.
아, 진짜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성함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한나님.
아, 네. 한 번만. 네.
아유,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 잘. 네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더월드.
아, 맞네. 이더월드 팀.
이거 메이드 카페 그거 아니에요?
맞아요. 저 그때 지구마블 상영회 때 제가 별 증명서랑 그때 마리오 드렸던.
네. 아, 니가 대별이다.
네.
아, 감사합니다.
맞아요. 저 팬카페 관리자예요.
아, 그러네.
어, 진짜요?
이거 아, 네.
한 번만. 아니, 아이돌 팬사처럼 한 번 해. 아, 감사합니다.
아이돌 팬사요?
아, 뭐야 이거. 아, 좀 보기 힘든데. 와, 이거 보기 힘든데.
원래 이런 거 다 하는 아, 예,
독일에서 유명한 비타민이라고.
뭘 이런 것까지. 아, 그냥 오시기만 해도 되는데. 길이 잠깐 안 나오게.
아, 제가 안
블러 처리 따로 할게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예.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
벌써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럭키가요.
다 하면 안 되나? 나는 팬분들 다 해드리고 싶은데. 근데 이게 어쨌든 결국 네 매출로 이어지려고 지금 하는 거잖아.
아, 아니, 매출이 아니라 그냥 저희 곽컴퍼니 한 번은 팬사인회 해야 되지
우리 이용해서. 수올리 제품 사셨어요? 아직 안 사셨죠?
아, 감사합니다.
수올리 한번 구경 가보세요.
지금 한번 같이 구경 가실래요? 아, 안녕하세요. 화이팅! 예, 그냥 형님 팬사인회 아이가? <laughs> <laughs>
수올리 매장 있거든요. 수올리 많이 사랑해주세요. 수올리. 물놀이 용품 수올리.
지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저기 다 이동하신다. 근데 이거는 형님 팬사인회 아니에요, 그냥? 형님 팬사인회인데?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유튜버 이자반 아니야?
네. 이자반 씨가 있어요, 여기에? 오, 이자반!
자바이 자바이.
오! 우와! 야! 안녕하세요. 우와!
야, 20만 유튜버 이자반 아니야?
야, 자반님! 안녕하세요.
유튜버 아니야?
야!
네가 여기 웬일이야?
선물 준비했는데 음료수인데
선물, 아이씨.
아니, 아침 7시 와서 웨이팅 했대요.
그래?
사인 줄 섰는데 뒤에 많이 오셔가지고 제가 아마 받았으니까.
7시에 왔다고?
맞아 맞아.
야, 요즘에 제일 잘 나가는 유튜버예요.
와.
눈 마주치면 먹방으로 알려지고 첫사랑 찾아간 이자반 유튜버.
그러니까요. 네. 많이 배우겠습니다. 여기입니다, 매장.
여기 수올리야?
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살짝만 구경하고 바로 나가요.
제품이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아이, 뭘.
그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여기 곽튜브 튜브 팔거든요?
이야.
우와, 곽튜브.
우와. 이야. 저희 가야 된대요.
물걸 좀 살려 그랬는데
바로 가야 된대요. 아, 예, 바로 가셔야죠. 예.
이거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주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로.
저희가 준비를 많이 안 했는데 그래도 많이 봐주시고 저 가더라도 제품 좋은 거 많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몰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올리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올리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형님의 그걸 또 이제 또 오랜만에 느끼네.
우리 저기 기억나나?
예. 서면에.
서면의 인지도 테스트.
아, 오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
아, 아닙니다.
너 그냥 좀 거하게 써야겠다.
재현아. 그러니까 오늘 밤에 제가 거하게 한번
진짜.
뭐 어디 오마카세 가요?
제가 오마카세 가자 뭐. 오마카세 말고 육마카세도 갈 수 있지.
이제 저번에 오마카세 가자니까.
형님 수고 많으셨어요.
아, 아니다, 아니다.
어디 그냥 진짜 집 가실 거예요? 뒷풀이 하는 줄 알았는데 저. 뭐 맛있는 거 사드리려는데.
집에서 하자 그러면.
형 집으로 갈까요?
그래.
오케이.
화이팅.
네, 자 어디 하도 자고.
알지 알지 어딘지 알지?
오케이, 자. 둘, 셋, 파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야!
다 맞췄다.
그러니까 다 맞았다. 와, 이거 절대 안 맞았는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조심하세요.
들어가세요.
조심하세요. 와, 오늘도 사람 많네. 오늘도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오늘 곽컴퍼니 없이 나 혼자 해내야 되네.
혹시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네요. 내가 곽튜브를 아시던데. <laughs> 그러니까 곽튜브야 저 사람?
어제도.
그러니까 내가 형님을 닮았나? 미국 때 니 뭐 3일째 출근하나?
아,
니 뭐 우리 수올리 들어오게? 한번 면접 한번 봐?
생각보다 그 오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 그러니까 고맙다. 야, 우리 지기노니 3일 내내 오는구나. 깜짝 놀랐네. 민고, 네 선물.
선물을 누가 찍은 거야?
어떤? 사진 잘 나왔지? 분께서 어제 찍어주신 건데, 어떤데?
아, 진짜? 아, 그분 되게 되게 잘 나왔는데?
맞지? 집에 가서 붙이셈.
아, 감사합니다.
저희 수올리 사진 이렇게 해가지고 팝업 사진 쫙 찍어서 주셨더라고.
오, 와, 잘 찍었다.
그래서 이거 우리 사무실에, 그니까 사무실에 다 붙이려고.
야, 진짜 미안.
아니 서울 사진.
와!
뭔데?
와! 와! 시크릿 떴다, 시크릿 떴다.
놀래라. 뭐라고?
우와!
뭐라고?
우와, 이거 20만 원짜리. 우와! 우와! 우와!
야, 눈에 광기가 무섭다.
야! 우와, 아니야, 시크릿 처음 떴다.
이게 뭔데 이게?
와!
아니 뭔데?
아니, 그래, 이게 시크릿이 이게 이런 거 있는데 시크릿이 물음표 이게 있단 말이야.
그리고 이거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선물 주신 겁니다. 오셔가지고 총 4박스 정도가 있는데 제가 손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나눠서 가지고 오고 있는데, 와, 어떻게 신기하네 진짜로. 저는 솔직한 마음에 이렇게 솔직히 많은 분들이 저를 좋아해 주시고 찾아주실 줄 몰랐습니다. 진심으로. 근데 와우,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뭔가 정말 딱 이 팝업 장소가 어떻게 보면 수올리를 소개하는 장소이기도 한데 뭔가 저와 구독자분과 실제로 만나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이 더현대 팝업이 무조건 그냥 끝이고 내년에 또 새로운 기회가 된다면 만나 뵙는 그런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정말 신기했어요. 제주도에서도 비행기로 당일로 찾아오시더라고 오늘. 두 분 계셨어. 두 팀.
되게 신기하긴 한데 우리 밥 먹으러 가자.
그래. 네, 정말 감사합니다. 와주신 뭐 제주도, 대구, 뭐 창원 오늘 니 찾으시던 창원 오셔가지고 정말 밥 먹으러 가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빨리 감사합니다 해야지.
알겠어. 아, 이제 좋아.
자리 있다. 오케이.
시크릿.
많이 먹자. 그냥 너희 먹고 싶은 거 다 먹자. 생각해보니까 원비도 그저께 어제 왔고 이틀 출근했고 2, 3일 출근했고 다들 우리 수올리 그거네. 아, 뜨거워. 너 이거 술 마실 거가.
뭐 제로 콜라.
제로콜라 저희 3개 주실래요? 와, 야 진짜 맛있겠다. 맞아요? 와, 지금 먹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맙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이번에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저희 수올리가 부산에서 좀 시작해가지고 서울에까지 팝업을 하게 됐는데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예, 뭔가 저희의 성장하는 모습을 같이 또 지켜봐 주시기도 하고, 제가 원래 취준생활 때문에 좀 힘들었었잖아요. 그때부터 영상 봐주시는 분들께서 제가 조금씩 이제 성장한 모습을 보고 같이 뭔가 성장한 느낌이 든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이번에 팝업 오셔가지고. 그래서 저도 뭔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번 저희 수올리 팝업을 지켜봐 주신 분들 많이 감사드리고 또 팝업 찾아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계곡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끝날 때까지 아시죠? 더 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그러니까.